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대학교 애니메이션과, 명지대학교 영상디자인과, 한성대학교 아이씨티 디자인 주관, 청강대 애니메이션과 수시 이 차 면접전형에 합격하여 최종적으로 청강대에 가게 된 김입니다. 청강대 유튜브에 있는 졸업작품을 보고 청강대학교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촘촘한 커리큘럼과 높은 학생 만족도를 보고 청강대학교를 일지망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입시 예비반을 포함하여 이 년 육 개월 정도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애니메이션과 학교에 지원을 했는데 가장 필요한 건 학교별 입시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별 선호하는 스타일이나 주제 해석 능력에 대한 학원 선생님들의 꼼꼼한 피드백 덕분에 시간과 노력을 알맞게 투자할 수 있었고 높은 효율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면접장에 들어갈 때는 다들 긴장을 해서 엄숙한 분위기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도 옆자리 분과 서로 응원을 나누기도 하고 교수님들이 분위기를 풀어주기 위해 격려의 말씀을 해주셔서 금세 긴장이 풀렸습니다. 예상했던 질문과는 다른 질문들을 받았지만 학원에서 면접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연습에서 선생님께서 긍정적으로 반응해주신 답변을 활용해서 과장하지 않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경기대학교 실기장에서 시험을 칠 때 앞에 앉은 친구가 시험 시간이 한 시간도 더 남았을 때 그림을 끝내고 나가서 살짝 걱정이 됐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자기 스스로를 응원하면서 내 시간을 꽉 채워 그림을 그리고 나왔습니다. 저는 다른 학원을 다니다 애니포스로 학원을 옮겼는데요. 너무 느린 수업 진행이나 특정한 기법을 강요하는 학원은 선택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애니포스에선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한다는 것이 느껴졌고 제가 하고 싶은 그림체나 색감을 적극 권장해 주셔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청강대학교의 수시 일 차 실기 전형에 떨어지고 다른 학교에서 예비번호를 받았을 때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수시를 거의 포기하고 있었을 때 선생님께서 수시 이 차로 포폴 전형을 준비해보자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포폴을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고 정시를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때 선생님들이 할 수 있다고 격려를 많이 해주셨고 고민 끝에 포폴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합격하게 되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 될 것 같아도 선생님과 주변을 믿고 도전하고 받은 믿음만큼 본인이 최선을 다하면 안 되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입시를 준비하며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부담이 많이 될 텐데 일 년 동안 선생님들의 피드백을 잘 받아들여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감사드리고 다른 친구들도 입시를 잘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